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마을 하동사람 윗사람 구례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창을 펼치는 구경 한번 와보세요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화개장터. 강릉에선 삐걱삐걱 나룻배 타고 산청에선 부릉부릉 버스를 타고 사투리 잡담에다가 입씨름 흥정이 오순도순 왁자지껄 창을 펼치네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거운정 매운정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.
야, 너 옛날에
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마을 하동사람 윗사람 구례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창을 펼치는 구경 한번 와보세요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화개장터. 강릉에서 삐걱삐걱 나룻배 타고 산청에서 부릉부릉 버스를 타고 사투리 잡담에다가 입씨름 흥정이 오순도순 왁자지껄 창을 펼치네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거운정 매운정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.
야, 너 옛날에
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마을 하동사람 윗사람 구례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창을 펼치는 구경 한번 와보세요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화개장터. 강릉에서 삐걱삐걱 나룻배 타고 산청에서 부릉부릉 버스를 타고 사투리 잡담에다가 입씨름 흥정이 오순도순 왁자지껄 창을 펼치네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거운정 매운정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.
야, 너 옛날에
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 줄기 따라 화개장터엔 아랫마을 하동사람 윗사람 구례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창을 펼치는 구경 한번 와보세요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화개장터. 강릉에서 삐어삐 타고 산청에서 부릉부릉 버스를 타고 사투리 잡담에다가 입시름 구경이 웃음웃음 럭셔리걸 창을 펼치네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거운정 내 운명 주고받는 경상. 전라도와 경상도로 갈무리 부는 섬진강 줄기 따라 가두산처럼 마을 마을 하동사람 윗사람 구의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창을 펼치는 구경 한번 와보세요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화개장터. 강릉에서 삐어삐어 나팔 타고 산청에서 부릉부릉 버스를 타고 사투리 잡담에다가 입씨름 구경이 웃음웃음 럭셔리걸 창을 펼치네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거운정 내 운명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.
너 옛날.
전라도와 경상도로 갈무리 부는 섬진강 줄기 따라 가두산처럼 마을 마을 하동사람 윗사람 구의사람 닷새마다 어우러져 창을 펼치는 구경 한번 와보세요. 보기엔 그냥 시골 장터지만 있어야 할 건 다 있고요. 없을 건 없답니다. 화개장터. 강릉에서 삐어삐어 나팔 타고 산청에서 부릉부릉 버스를 타고 사투리 잡담에다가 입씨름 구경이 웃음웃음 럭셔리걸 창을 펼치네. 구경 한번 와보세요. 오시면 모두 모두 이웃사촌 거운정 내 운명 주고받는 경상도 전라도의 화개장터.
너 옛날.